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방귀를 참 잘 끼는 내관이 있었습니다. 허구한 날 방귀를 끼더니 냄새를 맡고 많은 사람들이 쓰러졌지요. 이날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이 마을은 공기가 참 좋은 것 같네. 여기서 숨쉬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. 아주 좋은 곳이야. 음, 가던 길이나 가볼까? 어, 힘이나 한번 줘볼까? 아유. 이거 보시오. 무슨 일이오? 어여 일어나시오. 대관절 이게 무슨 일인가?